한국관광공사 대강당.
변화된 것 같은 쪽에
취임 5개월째인 이재완 부사장이 차장급 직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
그 세 분도 차장님이세요? 좀 연세가 있어 보이셔서 물어보는 거예요. 8조 풀로시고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졸지 말라는 훈계도 잊지 않습니다.
무슨 차장님이세요? 일어나 보세요. 졸고 계시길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후배인데 원희룡 선배, 원희룡 장관 만나서 제가 요청을 했고 오세훈 시장하고도 뭐 안지가 뭐 15년 뭐 이상 되고 해서.
정치권 연출로 취업한 공기업 임원들의 금기어, 낙하산을 자기 입으로 직접 세 차례나 언급합니다.
그분도 낙하산으로 저처럼 오신 분이니까 제가 저 낙하산이잖아요, 낙하산.
10명 정도가 모인 공식 석상에서 갑자기 부사장은 특정 팀장 얘기를 꺼냈습니다.
옆에 거의 뭐 없죠. 이 나이 대상. 그 시가 보직해임 된 이유를 잘 모르겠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손 안 드신 분 물어볼 거예요.
50분 간담.